지금 보셨어요? 지금 이 움직임 보셨어요? 11을 자세히 보시면 얘가 움직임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딱딱딱 1번 끊어졌어요. 0. 몇 초 만에. 지금 제가 이거 보면은 0.25배속이거든요?
어이가 없네, 개새끼.
이거 한번 다시 볼까요? 헬퍼 의심 유저가 있으시다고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닉네임 알려주시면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골드 2신데 럭스 하시던 분이 일단 갑자기 이제 원딜 쪽으로 하고 뭐 그러긴 하네요. 그죠? 갑자기 여기 이후로부터 갑자기 챔프폭이 확 달라졌네요. 그죠? 야, 아니 <laughs> 너무 티나잖아 이거는. 아니 내 6게임 다 갑자기 원딜로 MVP 했다고? 제리랑 시비르 보라고요? 대리인 거 아니 뭐 대리일 수도 있긴 한데, 아 일단 서포분이랑 듀오고 이분은 실버에만 계셨던 분인데 갑자기 골드로 급상승 하신 분이긴 합니다. 와, 이 사람도 제어와드 안 사네? 그 저번에 제가 헬퍼분 봤는데도 그 사람도 제어와드 안 샀거든요? 근데 이 사람도 제어와드를 안 사네? 미드일 때 제어와드 사나 안 사나 좀 볼까요? 와, 급나게 사네요. 급나게 사. 헬퍼분들의 공통점이 제어와드를 안 사더라고요. 나 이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사용 아이템이 없습니다. 사용 아이템 하면 뭐 포션 정도이긴 한데 뭐 포션으로는 좀 판결 내리기 좀 그렇고. 자, 한번 경기하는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래 골딱이들은 제어와드 안 사요? 근데 내가 말하는 건 이거예요. 이 사람이 제어와드를 사는 사람인데 원딜 하니까 갑자기 안 사는 거, 이게 의심스러운 거예요. 그죠?
함께하시길.
야, 이거 씨. 아니 장난하나.
집중하세요. 사 엘레사 티리비.
야, 씨. 아, 이거는 이미 이 장면부터가 헬퍼인데요.
흔들리지 마.
왜 헬퍼인지 아닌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천천히 봐드릴게요. 이 장면. 2레벨 턴에 일단 골드인데도 불구하고 뭐 푸시 잡는 거? 아, 오케이. 그럴 수 있다 이거야. 근데 지금 이 친구 보면은 딜교환하고 싶어 환장하고, 근데 여기가 중요한 게 아니죠. 자, 여기서 이제 2레벨 2레벨이 되긴 했거든요. 근데 이 스킬 피하는 타이밍을 보세요. 자, 대놓고 그냥 너 스킬 날려봐 다 피할 거라는 무빙으로 그냥 대놓고 그냥 평타 치는데, 여기서 지금 이 친구가 움직임이, 이 평타 치는 움직임을 잘 보세요. 프레임 끝나자마자 바로 움직이죠. 이 골드의 무빙인데. 자, 이즈리얼의 움직임과 시비르의 움직임을 천천히 보세요. 봐봐. 얘는 평타 끝나자마자 바로 싹 움직이고, 봐봐. 평타가 바로 끝나자마자 싹 움직이는 이 컨트롤. 근데 이거까지 오케이. 그럴 수 있어. 이즈리얼 물렸고, 이거는 Q 쓴다고 해서 이제 카르마 Q 맞았고, 정화 쓰고 이제 쭉 따라간다.
숨어보시지.
이즈리얼 Q 뭐 가까워서 맞았고.
평화가 함께하시길.
근데 여기서 오케이.
가엔나 키리비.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이 장면 갑자기 위로 가다가 딱 아래로만 살짝 가자마자 그 Q 날리는 타이밍 맞춰서 지금 살짝 위로 날리는 거를 어떻게 빠르게 감지하고 바로 무빙을 하죠, 그죠? 일단 오케이. 진짜 운이 좋아서 그런 걸 수 있어. 그럼 다음 장면도 볼까요?
받아. 라스리안 온비.
와, 씨! 천천히 다시 보죠, 이 장면.
라스리안 온비.
지금 보셨어요? 지금 이 움직임 보셨어요? 11을 자세히 보시면 얘가 움직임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딱딱딱 1번 끊어졌어요. 0. 몇 초 만에. 지금 제가 이거 보면은 0.25배속이거든요?
어이가 없네, 개새끼.
이거 한번 다시 볼까요? 일단 헬퍼 조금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대리인지는 모르겠어.
사엔나 키리비.
자, 지금 보셨죠? 아니, 3번이 아니라 5번이었어요? 4번인가? 자, 지금 정확히 원 안 맞는 선에서 드리블 치고.
흔들리지 말아라. 이거나 먹어라.
아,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제가 90%는 맞아요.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사람이 스킬을 피할 때는 움직임이 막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움직인단 말이죠. 근데 이 친구는 보면은 띡띡띡띡띡 약간 되게 곡선이 확실한 느낌이 나죠. 사람이 할 수 없는 무빙을 좀 많이 보여주긴 해요. 근데 이거는 사실 한타를 봐야 돼. 요즘에 헬퍼가 너무 많아졌어. 제가 다이아 구간에서도 예전에 만나보긴 했는데 좀 많아진 게 느껴지긴 한 게 지금 영상 제보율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헬퍼 관련해서 시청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댓글로 적어주시고, 제가 생방송 트위치에서 오후 밤 9시에 하거든요.
빨강 팀이 드래곤을
그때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이 뭐야 이거 방금 무빙. 정화속도 기가 막히고요.
사 엘에사 티리비.
아니 뭔가 자꾸 오작동이, 아니 뭔가 자꾸 움직임이 되게 버벅이는 게 느껴지죠 지금? 아니, 이게 골드 무빙이라고?
받아라.
야, 근데 실버는 실버 맞나?
이거나 먹어라.
이거 실력이 되게 좋은데 이 사람? 아니 뭔가 반응 속도가 이거 헬퍼로만이 하는 반응 속도는 아닌 것 같은데요 뭔가?
물러서실까? 조심해.
그러니까 내 말은 본 주인이 하는 움직임은 아닌 것 같아요.
숨어보시지.
아마 친구가 아이디 빌려준 거나 아니면은 뭐 어떻게 아이디를 얻어서 지금 이렇게 하는 것 같긴 한데 그 아이디로 헬퍼하는 것 같고.
조심해.
야, 너희들끼리 싸울 필요 없어. 너희들은 피해자야. 아이고, 아니, 얼마나 어이가 없을까 저 사람들은. 이걸 보고. 나 궁금한 게 이거 맞춰야지. 이 사람은 뭐 하시는 분이지? 야, 씨. 장난하나.
어? 잠깐만. 이거 뭐야? 뭐야? 잠깐만. 이 아이디도 헬퍼 같은데? 어? 야, 잠깐만. 이 아이디도 보자. 야, 잠깐만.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봤을 때 이 사람 약간 느낌상으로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헬퍼를 이용해서 점수 올려주고 대리까지 해주는 것 같아. 사람이 달라진 것도 맞고 헬퍼를 쓰는 것도 맞아 이 사람이. 그리고 듀오가 지금 유미로 계속 고정된다? 이거는 끝났죠. 예. 한번 이 게임도 볼게요.
받아라.
웨이브 빡push.
노력은 인정해주지.
오, 이걸 대기한다라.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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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지금 나왔습니다. 나왔어요. 캐틀이 W 까는 타이밍과 시비르의 무빙을 자세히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면은 W 깔자마자 살짝 오른쪽 무빙을 하죠? 왜? 지금 이거 빨리 잡으러 가야 되는 시비르의 입장으로서 이거를 굳이 무빙각을 본다? 이거 좀 말도 안 되긴 해요, 이 장면. 야! 야! 장난하나! 지금 이 두 번째 덧 피한과 동시에 이 두 번째 덧 어디에 범위까지 많은지도 모르면서 여기까지 와가지고 뒤교환하고 이렇게 빠진다고? 야, 이것도 헬퍼네. 이 장면 보니까 좀 확신이 드네요. 이 사람은 헬퍼가 맞습니다. 두 분 일단 지명수배 들어갔고요. 좀 어지럽네요. 좀 상황이 많이 심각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만약에 헬퍼 맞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의 편집자랑 제가 이 영상을 좀 많이 많이 퍼뜨려가지고 헬퍼 잡는데 큰 힘이 되기 때문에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영상은 여기까지만 보죠. 아, 근데 좀 심각하긴 하네. 아니 게다가 이 사람은 대놓고 쓰네.